안녕하세요, 최유성입니다. 오늘은 흰색 장미를 그려보겠습니다. 흰색 장미는 배경이 좀 어두운 게 낫겠죠? 자, 그러면 흰색 장미를 그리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캔버스에 장미 두 송이를 연필로 스케치합니다. 스케치가 자신이 없는 분은 장미 사진 밑에 먹지를 놓고 스케치하시면 됩니다. 장미의 채색은 밝은 부분부터 흰색을 칠해줍니다. 장미의 중간톤 부분은 흰색, 파란색, 빨간색 세 가지를 섞어서 연한 보라색을 만들어 채색합니다. 장미의 조금 더 어두운 부분은 흰색, 빨강, 파랑을 섞는데 파랑을 조금 더 섞어서 조금 진한 보라를 만들어 채색합니다.
장미의 밝은 부분은 흰색, 중간 부분은 연한 보라색, 어두운 부분은 조금 진한 보라색을 반복하여 세 번 채색합니다. 그러면 좀 더 깨끗해집니다. 장미의 꽃받침을 흰색, 노란색을 섞어서 꽃잎의 밝은 부분을 먼저 칠해줍니다. 밝은 색을 칠했으면 그 다음으로 노랑과 파랑을 섞어서 초록색을 만들어 장미 꽃받침을 칠해줍니다. 배경색은 노랑하고 파랑을 많이 섞어 좀 더 진한 청록색을 만들어 배경을 칠하는데 흰색을 조금씩 첨가하여 배경에 변화를 줍니다. 파랑과 빨강을 섞어 배경을 한 번 더 칠하면서 마무리하는데 배경은 많이 칠할수록 깨끗해집니다.
다음 작품은 노란 장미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